제가 아나 이번엔 아나 이거 케어 해드리겠습니다.
3,
오늘 약간 팥찌 드시고 싶으신 것 같은데, 미도님.
이거 그럼 3탱 가고 우디님이 트레 갈릴까요?
네. 네. 아, 그렇게요?
까르륵.
네, 지금 그 뽕 무조건 만주님한테 줍니다.
3탱 가시죠.
아니, 이게 힐이 두 명
파탱.
그 파티 이제 그럼 저 원이래요?
나와야 돼.
아니야, 아니야.
투일은 해야죠. 탱이 셋인데.
이제 아, 왜 그래요? 루시우 딜러미라 루시우 딜 짱세요.
힐 아, 아니야. 루시오 재미없어. 이맵은 재미없어요.
<laughs>
솔직히 저는 루시오로 팟집은 거, 일리오스보다 리장 타워가 더 많대.
그래요? 저는 네팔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전 이제 리장 타워, 네팔, 그 다음에 일리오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달려! 네, 아드님 호그도 쪽 하시니까.
저 왼쪽으로 살짝 돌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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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다 또.
파라 떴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적은 적이 없으니까.
네.
아나 좀 치우지 마요.
Heal up. 왼쪽에 파라. 높이 떴다.
거점 들어가요, 거점. 거점 들어가요, 거점.
또 파라.
저 윈스턴
그 윈스턴, 윈스턴.
아나 딸피.
아이고,
진짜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호그 라인 케어해줘.
하나 짤.
라인 케어 중. 살려줬어, 내가. 루시오가 방생했어. 루시오 슈퍼 트롤이요.
근데 진짜 호그 있고 없고 근데 갑자기 딜 어우, 낙사당하네.
음. 어, 호그니 죽어. 호그니 죽어.
Thank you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마치 죽으라는 것 같은데.
<laughs> 어, 뭐야, 나 왜 이래.
네, 왜 그러세요?
어, 갑자기 렉 먹어서 점프도 안 되고 앞으로만 가고 있었어요.
파라 반핀데.
예.
파라.
아이고, 파라 반피라고 얘기를 안 하네.
나이스, 나이스.
저거
오케이. 파라 왼쪽.
네, 파라 왼쪽요.
확인, 확인.
아진님 그냥 작정하고 로버님만 끊을래요?
호그로.
저 힐 좀 해주세요.
어딨어요?
오케이.
궁 쓸게요.
뭐 호그
아이고, 아직 안
Heal up.
근데 공중에 날아돌고
되겠다. 타이밍.
네.
있어요. 안 보여.
파라 떴다, 왼쪽.
네, 왼쪽 팔아요.
일단 피할게요.
와, 나 죽는다.
길 안 들어가요.
Heal up!
어우, 감사합니다. 죽을 뻔했다.
Yes, yes.
이거 아직 좋아.
우리 로드호그, 우리 호그, 우리 호그.
아, 제가 이거 그냥 당했다.
아이고, 아깝다.
이거 그냥 궁 빼기 만들죠. 궁 빼기 만들죠. 궁 빼기. 나노 빠졌고, 파워 빠졌고,
그래도 어그로 많이 끌었네.
나노 강화에 빠졌나?
네.
조준력 빠졌나 모르겠네. 저희 일단 자폭은 있죠?
저희 자폭 없어요.
죽어도
아니, 적.
저 못 쓸걸요?
적 자폭 아직 안 썼어요.
이거 궁 받고 어차피 궁 막을 거 없으니까.
네.
네.
아, 무서워.
생각보다
무서워. 감사합니다. 만주님, 아, 저 만주님 반피 지금.
오케이. 파라 또 왼쪽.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이거 라인
파라, 파라.
라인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저희 라인
나 방금 지금 나 시간 들어가.
아나 가야겠다.
어, 윈스턴 진짜 개딱. 와, 엄마, 엄마, 엄마.
잠깐. 아니, 이거 생각보다 다 호그한테도 돌딜이 들어가네.
<laughs>
호그가 몸 터지는 게 진짜 무서워.
그쵸.
아, 근데 로보님 재웠는데 그 로보님 비트 쓸 줄은 나 상상을 못했어.
아이고.
그니까.
이게 근데 호그가 이제 힘을 다한 것 같아. 이제 솔저가 필요할 것 같아.
네. 호그는 진짜 수면 다 했어.
아니면 솔저.
솔저 뒤로 돌았는데, 방금?
그래요?
모르겠어요.
우리 그냥 저기 모여가지고 거점으로 밀고 내려갈까요?
네.
우리 이거 디바 쪽으로 모여, 디바 쪽으로. 우리 트레이스 조금만 뒤로.
힐 밴 막, 힐 밴 났어요. 우리 힐 밴 났어요.
어, 호그 자요, 호그 자요, 호그 자요.
저희 힐 밴 많아요.
1인 포화, 1인 포화. 아이고야.
2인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지원가 아예 없어, 우리.
나이스.
나이스.
아나 데리고 가고 있어요.
뭐야, 이거.
이거 솔저 못 낀다, 이거.
안 돼, 큰일 났다.
아이고.
오.
그러니까 졌다.
웬만하면 힐러가 근데 쪼이기 일단 아까 루시오 힐 밴 아이고.
아, 근데 제가
끝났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다음 판 이겨요.
로도그가 너무 못했네.
원래 근데 일단 페페 승승승이 제일
<laughs>
한 번 더 줘요, 그러면? 한 번 더 줘요?
한 번 더 네.
아, 근데 오늘 그냥 막판 아니에요? 이거?
아, 맞아.
그냥 막 하는 거예요.
그러네.
응.
네, 그냥 막
네.
일단
그러면은 이겨보시죠.
네.
네.
야타를 꺼내주세요.
지더라도 상관하지 말고 그냥 해봐요.
네. 자, 마주님.
이 맵은 위도우 한번 해보시지, 그러면은.
네,
그럼 이거
위도우요?
위도우 가시죠.
위도, 네, 위도나
네.
네, 위도우 괜찮을 것 같아요.
솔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맵에서 위도 괜찮을까요?
저 파라 억제하기도 괜찮아요.
그쵸.
여기, 네, 여기 많이 하던데요.
위도우 좋아요.
네.
네.
안 되면은 그냥 솔저로 바꾸시면 되고요.
네, 맞아, 맞아.
네.
가시고.
네. 파라 떴나요?
네, 떴어요.
나이스.
일단 그 윈스턴 일단 좋아져.
네.
일단 그 루시오 부좋아.
네.
일단 디바 일단 도와줄게요.
파라 위치 자주 좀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파라 위치 일단 안 보여요. 거기 좌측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거점에서 좌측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부조화.
저희 왼쪽.
네, 확인, 확인. 파라 컷.
짤!
나이스!
일단 그 로버님 보자, 로버님 보자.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네, 로버님 부조화.
자리야 다운.
일단 로버님 다시 보자, 로버님 보자, 로버님.
나이스. 다운, 다운, 나이스.
우리 이거 윈스턴 달라. 디바 부자 걸었어요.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오케이.
나이스.
거점 먹었어요.
일단 좋아, 일단 90. 아니 좋아래. 초월 90.
오케이. 자리야, 펑.
파라 아직 안 바꿨어요.
잠깐만.
네.
미친.
어, 뭐야?
잘못 떨어졌어요.
용.
뒤만 보다가. 아이고야.
<laughs> 윈스턴, 윈스턴 뛰었어요.
확인. 어이구. 어? 아니, 이런.
아, 아깝다.
루시한테 잡혔다, 루시한테.
암살을
Heal up.
윈딸피, 윈딸피.
파라 뒤쪽으로 돌아요.
아이고.
그거 초월 피해 말아요.
궁 안 쓸게요, 이거. 철 쓸게요.
뒤, 아니, 초월
아니, 철, 비트. 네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야, 이 자리야. 오, 감사합니다.
아우, 와, 진짜.
자리야 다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미더동님.
그거 윈스턴 나와요. 내가 도와줄게. 아이고야.
오, 덕분에 살았어요.
일단 디바 부좋아.
네.
어, 윈스턴 딸피.
일단 그거 윈스턴 부좋아 걸었어요.
루시오, heal up.
파라 컷.
나이스.
자, 디바 부좋아.
네. 나이스.
이따가 윈스턴 일단 좋아, 좋아요.
윈스턴.
네, 윈스턴.
뻥뻥뻥뻥뻥.
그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다운.
나이스.
오케이.
아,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근데 제가 루시 윈스턴 나와요. 일단 그 다시 만지는 잠깐. 윈스턴 부좋아.
저 왼쪽으로 돌아가는데요, 다들.
파라짤, 파라짤, 파라짤.
그 윈스턴과 루시오 다 왼쪽으로 돌아요.
나이스.
왼쪽으로 크게 돌아요.
네.
그 윈스턴 반피. 윈스턴 피 150.
오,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나이스 비트. 잘못 들어갔다, 잘못 들어갔다.
그 윈스턴 가 반피.
네.
오케이.
그 디바 나와요.
어떡해, 어떡해. 아!
그 초월패 말아요.
디바, 아, 루시우 딸피.
네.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우리 이거 싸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바로 갈게요.
자, 펜이 빠져요.
아니요, 바로 가지 마요. 빼요, 빼요. 빨리 빼요, 빼요.
빼고 이제 그 공 한번, 공 한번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깝다.
저,
쟤네 궁 많이 쓰지 않았나요, 근데 지금?
위도를 빼야 되나?
자리야군 뺐고, 아나군 뺐고.
자리야, 디바, 루시오.
윈스턴 원시의 분노도 뺐어요.
네. 오케이.
그럼 일단 텔포스하러 왔을 것 같은데?
이거 자폭도 뺐잖아, 근데. 그냥 이거 안 빼고 가죠.
나 그냥 갈게요.
네.
이거 뭐 탱커분들 도착되면 바로 얘기해줘요.
자.
바로 쳐줄게요.
네, 저희, 아이고.
저 윈스턴 뒤쪽으로 온다.
윈스턴 이쪽으로 왔는데?
돌 떨어뜨렸어.
자리야 다운.
나이스.
루슈.
아이고, 너무 고생했네.
윈스턴 저 따라와요. 어우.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왜 뒤에서 놀고
아,
저 지금 디바 때리고 있어요, 디바.
있지?
일단 디바 뒤. 자, 그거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뭐야, 루시오.
자, 루시오 좋아.
저 루시오 부조화.
윈스턴 계속 뒤에서 저랑 놀고 있는데?
디바 터져요, 저 터져요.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딸피에요.
자리야 딸피 부조화.
윈스턴이 왜 여기서 놀고 있지?
나이스, 끝.
하나 부좋아.
아!
디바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와.
와, 누가 루시오는 왜 이래?
잘했습니다.
트레이서 부좋아.
오케이.
나이스.
좋아. 자, 다리 아프다.
자리야 또 다운.
나이스.
아, 근데 야타가 근데 한 명씩 비비로 오는 상황에서 너무 좋아.
아, 위도 한 게 없네.
아, 자리야, 어떡해. 저한테 세 번 또 낙서당했어.
되게 자리야 진짜 짜증날 것 같아.
일단 뭐 이상 할까요?
간장게장님한테 사과하러 가야겠다.
여기는 위도 아니죠?
위도우 빼고, 네, 위도우 빼고.
네.
이번 힐러 해보시겠어요?
힐러요?
겐트 갈까? 겐트 갈까?
겐지 가죠?
괜찮을 것 같은데.
아드님 겐트고?
겐지는 겐지 가죠.
겐지, 그래, 한번 해보죠, 뭐.
네.
잠깐만, 안 해도 될게요, 제가.
안 되면 솔저 해도 돼요.
저
네.
지금 말씀,
만주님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애매하면.
네.
저요?
서전님 항상 방송도
아,
델리만주님.
아, 가시죠.
네.
살짝 대치하다가 광장으로 빠져요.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네.
우리 따로 가는
파라, 파라, 파라.
살아있다.
아, 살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겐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드님. 파라 때문에 힘들어.
빼고 올게요.
네.
오우!
디바 1벤, 아이고, 아, 어우,
저 집안 거 쉽게 안 들어가.
뒤는 나한테 맡겨.
파라라니.
오케이.
위도?
위도우, 괜찮아요, 위도우.
위도예요, 위도.
네.
네, 위도우도 나쁘지 않아.
풀차징 해제하면은 한 방에 이기고, 위도도 아드님이랑
전 그럼 파라만 보겠습니다.
일단 거 윈스턴 그냥 뽕 줄 테니까 그냥 땡겨요.
어, 아, 뒤치기!
윈스턴 줘요.
아, 미안해요. 뒤치기 하다가 걸렸어요. 너무 즐겨했다.
어, 아이고.
파라 위치가 어디지?
<laughs>
파라 정중앙. 아, 솔저다.
디바 1벤, 디바 1벤. 아이고, 저 1벤 당했네.
루시오 빨리 갈게요.
아이고, 파라 딸피.
네.
파라 딸피용.
지원관 갈게요.
겐,
솔저 다운.
솔저 딸피였어요.
오케이.
아나짤, 아나짤.
아야, 아파라. 오, 미쳐당했네.
아, 잠깐만, 나, 걸렸어!
거점 밟아, 거점.
응.
뺀다, 뺀다.
나이스, 나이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이거를 죽네.
저기 아나 여기 이쪽 건물에 있어요. 아나.
네.
확인.
네. 네, 윈스턴 때리고 있어요.
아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위도우 물렸어요.
목표, 목표.
솔저로 바꿔갈게요.
네, 목표.
아, 미안해. 깨웠어, 깨웠어. 미안해.
아니, 제가 깨웠어요.
윈스턴, 윈스턴 때려요. 윈스턴 딸피, 딸피, 딸피. 아이.
아, 일단 나는 90이니까 못 버틸 거다. 버틸 수 있나?
네. 아이고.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거 궁극기가
아이고, 잠깐.
더 위로 밀걸.
거의 준비됐다.
호.
이거 그냥 뭉쳐야 될 것 같아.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네, 뭉쳤다가요. 그래도 우리가 더 많이 먹었어.
나노 강화제
네네.
일단 나는 일단 공포예요.
거의 준비됐다.
그럼 만주님 힐면서 내가 다시 뽕 줄게.
오케이.
그게 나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가요, 이제.
만주님 이거, 아니, 정면 좀 뛰어, 일단. 하나.
넌 강해졌다. 돌격해!
우리 2층에 디바 있어요. 2층에 적 디바.
파라 반피.
네, 2층 디바.
오케이.
저 파라만 보고 있어요.
네.
제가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아, 팔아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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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나이스.
파라 짤, 짤, 짤.
우리 트레이스 자요.
파라짤, 디바, 디바, 디바.
루시 힐 받아야 돼요. 루시한테 힐 받아야 돼요.
오케이.
먹었어.
뒤에 솔저 있다.
루시우 궁 있어요. 아, 잠깐만, 루시우 떨어진다. 아이고.
이거 만주님 좀, 아이고, 힐이 안 나왔어.
저 파라만 볼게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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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오, 뭐야.
파라 들어가. 파라 뒤로 들어갔다.
근데 이거 너무 빨리 터졌네. 헐, 미친.
예.
아,
로보님을 재웠는데 로보님을 줬다 했어.
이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이거. 어떡하지?
확인.
예.
빠르게 들어가야 되는데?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훨씬 낫네.
파라 짤.
이거 비빌 거로 빠르게 들고 갈게요.
아이고.
아나 짤, 아나 짤.
뭐 있어요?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어.
아, 로버님.
아, 로버님. 로버님 딸피, 로버님 딸피.
부들부들.
아, 이런, 이런, 이런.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일단 일단 그거 계속 붙이고 있어요.
아. 네.
일단 그거 성하나 반피.
예.
일단 그거 디바 로봇 있다. 아, 미쳐나졌어. 아, 로봇.
아이고.
이거 거점 가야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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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근데 이거 아나가 너무 빨리 잘라.
네.
까비. 괜찮아.
최고의 플레이.
이거
젤리님.
벨리만치 다 먹어.
이거 또 만주님.
파츠 엄청 주시네.
그러니까. 파티 스틸러야, 이 정도면.
힐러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니까.
오.